여기서부터 이제 아예 이제 유리가 딱 들어오고 유리가 들어오면서 이것도 원래 이게 아니었어요. 이게 아니고 막, 막 몰라 막 이상한 걸로 막 한다고 했는데 제가 조금 인테리어에 뭔가 좀 욕심이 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굳이 굳이 이 몰딩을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래야지 고급스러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쁘잖아요. 색깔 딱 해놓으니까. 그죠? 이사님? 아, 제 얘기 좀 해주세요. 이거 이렇게 하니까 예쁘잖아.
그니까.
응. 이거 이게 이게 진짜 기가 막히다니까 이게 아주 기가 막히게 됐어요 진짜 인테리어가.
핑크가 진짜 짱이야.
근데 이거 줄자를 왜 자꾸 들고 다니시는 모델 말을 해줘.
아니 이거 이거 게다가 이거 이거 blanket 걸려고.
어. 아, 그러다 말을 해줘. 내가 같이 도와주면 되잖아.
다 됐어, 가자.
혼자 계속 들고 다니더라고. 궁금했어. 너무 이걸 왜 자꾸 들고 다니는지. 아, 우리 또 우리 그레이시티 전문 인테리어 사장님 기가 막히게 됐습니다. 머리가 알렉스 대표님 아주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힌 작품 나왔습니다. 사장님 잘 좀 부탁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아니 일단 화이트가 훨씬 나은 것 같긴 해요. 제가 봐도 화이트가 훨씬 나고 완전 틀리죠.
느낌이 좀 틀려.
그리고 조명만 이제 조금 해서 우리 그럼 소파랑 이런 거 언제 넣, 넣어야 돼요? 가구랑 이런 거? 언제 넣어요?
가구, 가구는 뭐 한 내일 모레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아, 페인트 한 번 끝나고 들어와요.
그래요? 아, 페인트, 그럼 페인트 끝나고 나서 가구는 좀 어느 정도 채울게요. 왜냐면 우리 쪽 테라스는 저쪽 안에 좀 원목이랑 맞춰가지고 여기는 좀, 좀, 좀 상쾌하게 풀도 좀 주고 우리
아니, 뭐,
우리 다리로 해가지고 이거 열었구나.
스타일대로, 우리 스타일대로 좀 한 거고 여기는 그냥 약간 mid naturally century, 뭐 mid, 어, 뭐 mid cen, modern mid, 아니야, mid modern century인 거예요.
아, mid century modern. Mid century modern.
내가 알려줬잖아. 이거, 아니, 이거 있잖아요.
나 알고 있었어 원래.
내가 알려줬, 와, 이게 원래는 내가 알려줘가지고 우리 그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알려줬잖아요.
원래 알고 있었어요. Century modern.
그러더니 이걸로 하자고 했잖아요. 이렇게 우리 이사님이 이렇게 사기를 쳐버리시네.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mid century 그걸로 그 모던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약간 원목 따뜻한 느낌으로. 근데 제가 원래 항상 이게 좀 오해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영어 좀 잘해요. 솔직히 말해서. 그쵸 피디님? 나쁘지 않잖아. 아, 의사소통 되잖아요 제가.
음.
이게 너무 또 이렇게 클로즈업 하지 마시고요. 네, 피디님 잘 부탁드립니다. 피디님.
네.
화이트, 화이트.
그러니까 문색을 골라야 돼. 이거 우리 문색 포인트 주자.
그래요.
이거 하나에다가.
어,
핑크? 베이지 핑크. 약간 연한 걸로.
나는 스카이 블루 들어오니까 핑크는 보색이잖아, 여기.
아, 그러면 스카이 블루.
스카이 블루 없잖아.
아, 저, 저 sky Sky blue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요. 제가 아니 제가 소파를 제가 소파를 골랐는데 이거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스카이블루랑 맞게 해주세요.
이게 자꾸 이 스카이 블루에서 벗어나지를 않아. 아니 제가 소파를 이거를 골랐거든요. 제가 소파를 기가 막힌 거 고르긴 했어요. 이, 이걸로 해가지고. 근데 이 스카이 블루 덫에서 벗어나시지를 못하셔 이분이 아주. 뭐만 하면 다 여기를 스카이 블루로 하려고 그래 자꾸. 좀 내려놔요. 어차피 여기 돈 떨어진다니까?
아니 나 근데 핑크는
얘가 그럼 내가 소파를 라드를 보내가지고 보고 올게. 소파를 보고 오라고 할게.
응, 저한테 좀 영상통화 좀 걸어주세요.
어. 어. 스카이 블루 덫에 아직도 빠져 계셔가지고 <laughs> 직접 가가지고 영상통화를 좀 해야 된대요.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우리 이제 원장님도 문은 하이스.
<laughs> 영상통화 좀 해주세요. 알았죠? 알겠습니다. 저 일단 넘어갈게요.
네. 계단은 저쪽에 한 개.
가자. 갑시다.
아니 얼마나 올라간다고?
이게 아니라 제가 또 여자잖아요. 아니 여자지. 여자. <laughs> 힐을 또 항상 신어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 피디님 저 항상 궁금한 게, 아니 너무 가까이 찍으시네. 항상 궁금한 게 잘 나오고 있어요 저?
내 차 나오고 있어.
그래요? 근데 이 컨셉을 잘 잡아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요 또? 이상한 거 보내. 어딨어 그거? 나 그린 거 어딨어?
네?
아니 아니 또 저를 또 이상하게 그려놨더라고요 오자마자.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 그걸 아니 수염은 왜 그래서 다 누가 그랬어요 그때?
제가 안 했어요. 저도 사, 저도 <laughs> 보니까 돼 있었어요.
제가 제 소개 잠깐만 할게요. 잠시만요. 제가 그래도 이거 뭔가 잘못된 거잖아요, 피디님. 그죠?
글쎄요.
이거 에? <laughs> 피디님이 내 편이 아니었네. 아니, 피디님이 내 편이 아니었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저희
지금 몇 시야? 지금 이십이 분이잖아요. 한 시 정도 되면 제가 교육을 내려가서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롤케이크라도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바프 찍는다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한 개를 못 먹어가지고. <laughs> 이사님, 이렇게 한 개만 좀 먹을게요. 제가 십일월 달에 바프를 찍기로 지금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원래 그래서 바디 프로필.
어떤 거요?
이 바프 모르세요?
아, 아, 뭐,
피디님? 요즘 줄임말 바프, 바디 프로필.
그래요?
제가 피디님보다 훨씬 누나인데 그죠? 제가 이렇게 젊게 삽니다. 제가 이렇게 젊게 살아요. 얼굴 잘 나오고 있어요? 좀 부끄럽네요.
네.
왕여드름 두 개 나셔가지고.
제가 원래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클로즈업 하지 마시고요. 아, 나 피디님 진짜.
어떻게 알았지? <laughs>
피디님. 아, 이 피디님이 약간 스타일이 이렇게 클로즈업 잘하는 스타일이야, 보니까. 숟가락밖에 없네. 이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나? 숟가락 한번 퍼먹어볼게요. 어, 아, 드릴까요? 제가 챙겨드렸어서 죄송해요. 아, 이게 제가 정신이 팔려가지고 저거에. 그레이시티, 급유. 우리 급유? 그레이시티 뷰티의 급유의 이제 브로 원장님이시고요. 이제 저는 그레이시티 뷰티 급유. 재밌으시죠? <laughs> 아니, 저를 되게, 아니, 저를 되게 재밌어 하시네. 자연스럽죠? 저도 지금 두 번째 찍는 거예요.
아, 진짜요?
내 인생 태어나서.
엄청 잘 찍으신다.
네, 인생 태어나서 이런 거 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적어본 적이 없다.
아, 쪄. 바나나 엄청 맛있게 잘 드시네요. 아? 저분은 이제 바디 프로필 준비 중이셔가지고. 어, 전화가 왔네. 잠시만요. 네, 어, 끊겼네. 어, 어, 죄송해요.
같이 이제 저 병원에서 일했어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뭐야, 진짜.
여보세요?
정신이 없다. 정신.
네네네. 어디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아, 네네. 그레이시티 부산점 벨라 원장입니다.